대충 좀, 대충 좀.
다민이 거기 들어간 거 위험해요. 밖에 돌아야 돼 우리.
응.
다 챙겼어, 다 챙겼어.
제, 제 저격총.
아, 오케이, 오케이, 기다려봐. 야, 근데 탄이 없는데, 얘?
착강탄. 무슨 탄인데요?
이 새끼 탄이 없는데요?
빨리 와, 빨리 와. 건너가야 돼.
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.
차 끈다 얘네.
지금 건너가야 돼 지금.
어? <gasps> 미친 거 아니야?
와. 가능한가 이게?
수영장 옥상.
저 위에, 저 위에.
아우 아파.
수영장 옥상.
뭐야, 쟤?
다운.
응.
오케이. 수영장 신경 안 써도 돼요. 들어갑시다.
어, 안 될 것 같은데.
백구십에 하나 있어요. 연막 좀 있으신 분께서 따라줘요.
아, 뒤에서 쏜다.
응.
위에, 위에, 위에.
응, 아는데 이게 안 뛸 수가 없어. 연막도 없고.
책으로 밀어야 할 듯?
응.
아랫집.
아, 망했다. 섬광 맞았다.
삥 맞았다.
킬.
삥 맞았어, 하나 더.
응. 어우, 쉣. 한번 하자. 안 되겠다.
하나 하나.
세이브 가능.
잠깐만.
아, 길을 막, 막지
무슨
아, 킬 막지 마.
말아줘.
나, 나봐, 나봐, 나봐.
많이 올라왔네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비알디엠, 비알디엠.
응.
내려왔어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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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에 또 있네?
아, 이제 연막도 없어. 큰일 났다.
여기 나무.
루팅을 한번 더 해야 되겠는데, 있는 게 없어서.
나무요. 술타, 술타, 술타.
어, 송신기 한 번 더. 오케이. 와, 아프다.
뭔 베릴이야, 이 새끼야. 아우.
나,
<laughs> 쉽지 않네. 연막이 없어. 깔아주고 싶어도 이제.
나 연막 이제 생겼음.
응.
이거 이동할 때 써야 되는 연막이라.
어, 차 온다.
와, 폭 미친놈이야, 쟤? 쌀 거네?
여기 돌에 붙었어요. 어, 얘 잘 쏜다. 아프다.
나 봐주고 있어. 애답으로.
음흠. 음흠.
빠져야 된대. 아니, 사연법 뭐야.
와, 이거 미친 거 아니냐? 아, 제발 가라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나이스, 죽었다. 나이스.
끝, 끝.
어.
뭐야, 저 달리잖아.
아, 우리 그럴 때 아니긴 해.
아, 아프다. 너무 아프다. 이거 어떡하지? 와, 나 간다. 싫어!
나 간다.
싫어! 나 킬을 더 해야 돼.
우와. 우와.
와, 연막을 루팅을 못했다. 확인해라.
음, 이런 연막을 try 못해가지고.
그쵸? 그래서 째질 때. 집에서 쏜다.
비알디엠 소리.
블루 존 하나 넣어놨음.
나이스.
열한 명인데 원, 이원에?
음. 여 지금 건너에 있는 것 같아.
여기 집에 한 팀.
음.
맞네, 건너 집에 있다.
음.
지들끼리 싸우게 두고 여긴.
자기장만 지키면 되긴 해요. 우리 그거만 하면 돼서.
그러니까 차 타서 죽었네 방금.
어, 나쁘지 않아. 지금 저기 연막. 연막 폈고, 이쪽 앞에도 연막 폈어. 알아도. 피고 밀고 들어올 거야. 너 자리 잡아.
집도 들어오긴 해야 돼요.
음. 집 둘 봐요, 그러면. 어, 뛴다! 앞에 뛴다! 앞집 뛴다!
뭐다 뭐다 킬.
나온다, 나온다, 뛰어나온다. 나이스, 나이스.
하나 기절. 끝난 것 같은데?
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!
일 등. 우리 일 등이야?
와, 잘해, 잘해, 뭐야. 다들 이악 물고 하네.
근데 우리 일 등이, 일 등이 중요한 게 아니긴 해.
춤춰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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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줘,
우리 이악 물고 왔네. 아, 이미 껐는데. <laughs> 이미 껐어. <laughs> 이미 껐다.
춤춰 춤춰 빨리 춤춰.
춤춰줘, 엠엠아이, 춤춰줘.
아, 춤춰 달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